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차트의 심장 소리로 시장의 흐름을 읽는 차트 진단 마스터 김영구 대표의 종목 진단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떤 종목 진단해 주실 건가요?
네, 그 섹터별로 낙폭과대가 된 종목들이 아무래도 물린개미님들이 많이 보유를 했는데 아주 희망이 돋보이고 앞으로 태양이 쨍쨍 쬐 수 있는 아, 그런 종목들을 먼저 분석을 해드리고, 물린개미 쪽에서는 그 다음에 팔방미인에서는 아주 알짜 주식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음, 네. 오,
그런데 어, 오늘 재밌는 것은 선물이 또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좀 특별한 선물인데요.
아, 네네.
그 특별한 선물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어떤 선물인지 기대되고요. 먼저 물린개미부터 진행 부탁드립니다.
네. 네, 물린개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섹터별 낙폭과대주인데요. 와, 요즘 한전이 아주 핫합니다.
음,
한국전력이. 자, 그래서 한국전력부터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한국전력의 수급을 먼저 보니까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최근 들어서 어, 육 일간 엄청난 매수를 했어요.
오,
오늘까지. 오늘도 뭐 오십만 주씩은 기본적으로 매수했고요. 어제는 오십만 주에 백만 주. 또 이십일일 날은 백만 주, 백오십만 주. 계속적으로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연기금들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올라타도 될 만한데 사실은 요 종목을 어, 뭐 무료방이라든가 유료방에서 또 추천을 해놓은 상태라서 여러분들은 조금 높게 사는 그런 케이스가 될 것 같아요.
음,
자, 한번 보시죠. 한국전력의 주봉인데요. 여기 제가 선을 그어드렸습니다. 이건 맨 밑바닥에 있던 저항선인데 이걸 돌파를 했거든요.
네.
두 번째 저항선인데 이것마저도 돌파를 했어요.
음,
예, 이 지금 돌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면. 그죠? 어, 돌파를 하고 있는 중. 예를 들면 일, 이, 삼이면 이 선은 지금 돌파를 하고 있는 중이고 나머지는 삼 선, 이만 오천 원에 있는 이 저항선을 지금 돌파하러 올라가는 중입니다.
음, 네.
올라가는 중. 자, 이게 주봉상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만든 이 저항선이 벌써 거의 이 년 반, 삼 년 정도 된 저항선입니다. 삼 년 동안 이 선을 이만 오천 원 선을 넘지 못하고 개미님들에게 눈물나게 했던 그런 종목이죠.
네.
이제는 완벽한 주봉상으로 대자 양봉이 두 개씩이나 나타나면서 상승 전환을 예고하는 흐름들을 만들어냅니다. 이 대자 양봉 두 개가 나타날 때는 결국 외국인과 기관이 합세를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외국인이나 기관 둘 중에 하나만 했다 그래도 이런 상승은 있지 않을 겁니다. 그럼 둘이 열받아서 매수할 때는 이유가 있는 것이겠죠.
네.
예. 단중기 목표치를 여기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이만 오천 원이 저항선인데 여기가 첫 번째 단기 목표치의 저항선인데 이 저항선을 갖다가 돌파하고, 이것도 삼 년짜리입니다. 삼 년은 넘은 건데 이 삼 년짜리 저항선을 갖다 돌파하고 넘어가면 최종적으로는 삼만 원까지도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예상이 되니까 바닥권 주봉고도리 돌파에 성공을 하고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예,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일봉상으로 볼게요. 오, 일봉상으로 화끈하게 올라왔죠. 이 외국인들과 기구들이 며칠 매수했다 그랬죠? 딱 육 일 매수했습니다.
어,
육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딱 육 일 동안 매수하자마자 시작해서 스타트해갖고 지금까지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네.
갑자기 매도할까? 차익 실현할까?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이만 오천 원까지는 기본적으로 돌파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쉬다가 다시 올라가면 삼만 원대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한전에 불이 들어왔다. 그럼 한전에 불이 들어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한번 보십시오. 절대적 저평가 구간에 들어왔다. 음, 얼마 전에 떨어졌을 때 육 일 전에 얘기했죠. 현대차, 한국전력 주가 우상향 기대, 현대차 증권에서 얘기한 겁니다. 저가 매수해야 라는 그런 내용들이 얘기가 나왔고, 한전 이만 원 선 탈환했다. 지금 오늘 이만 삼천 원 선 정도 올라왔거든요. 예.
네.
환율 연료비 개선이 됐다. 뭐 이런 환율도 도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 한전 이조 원대 영업이익에도 전기료 이상 불가피. 이번 전기료가 계속 어, 인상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뭐 전력 피크까지 갔다고 그래요. 어, 또 전력은 보내야 되는데 뭐 님비 현상 때문에 저, 저 막혀, 동서간에 막혀 있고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누적 적자가 많지만, 아, 오 분기째 동, 동결 요금 현실화가 시급하다. 뭐, 예, 만약에 이게 현, 요금 자체가 어, 인상이 되게 되면 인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볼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인상될 거예요. 아무리 정부에서 찍어 눌러도 아, 여기 적자도 좀 막아줘야지. 인상, 인상하게 되면 당연히, 예, 실적도 좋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꼭 되지 않더라도 한국전력의 흑자 전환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십일 년에 오조 팔천억. 적자입니다.
네.
이십이 년에 삼십육천억입니다.
네네.
예? 삼십이조 육천억.
네네.
오조, 사조, 삼십이억. 어마어마한 적자를 보였었죠. 근데 여기를 주목하셔야 돼요. 과거의 적자는 과거의 적자고, 어, 칠조 사천억의 영업 흑자로 전환이 되네요. 적자 연속이던 기업이 완전히 흑자로 돌아섭니다. 이제 환율과 여러 가지, 에, 내용들이 있겠지만 매출 구조도 보면 계속 늘긴 늘었어요. 결국은 정부에서 찍어 누른 전기료 때문에, 서민들 생각해서 전기료 못 올리게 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적자가 누적이 됐다. 이십이 년은 특히나 코로나가 막 빈발하던 그런 시기라서 어, 더 적자 구조가 커졌을 그런 상황들이 커져, 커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이제는 구십이조 원의 매출을 올리면서 칠조 오천억 정도 가까운 데는 이런 영업이익을 흑자로 전환이 됐다는 점을 볼 수 있고요. 이미 상반기에요. 삼월 달에 일조 이천억, 아, 유월 달에 그러니까 쉽게 상반기, 에, 삼, 일 분기, 이 분기, 이 분기에도 일조 이천억. 지금 삼 분기에 삼조 이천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어요.
네.
충분히 이거는 다 메꿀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한국전력은 누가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든든한 한국산업은행이 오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예, 많이 기간산업이다 보니까 국민연금이 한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갖고 있고요. 예, 그래서 한 외국인 지분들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죠. 예, 어쨌든 이 전력 쪽에 한국전력이 드디어 비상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지금도 늦지는 않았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매수하는 분들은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요 라인 사이에서 한 매수를 해주고, 조정을 받더라도 겁낼 필요 없어요. 실적이 흑자 전환이 되니까. 그동안 떨어졌던 거는요, 실적이 나빴기 때문에 떨어졌던 거잖아요.
네.
그죠? 실적이 나빴으니까 떨어졌는데 지금은 실적이 좋아졌잖아요. 그럼 돌파하고 넘어가야죠. 기본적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오.
아이고, 국민 고통주입니다. 이게 국민 고통주. 네. 엄청나게 떨어져 갖고 움직일 줄 모르는 돌쇠 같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모두들 이마트 하면 이마트에 장은 보러 가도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를 박박 갈고 있는 그런 종목이 바로 이마트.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무슨 선물이냐? 오늘 특별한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사도 좋지만 아들, 딸, 손녀, 손, 손녀, 손자에게 계좌 만들어주기 모아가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물이 이마트인가요?
쉽게 이런 겁니다. 아이들한테 왜 에, 추석 때 보너스도, 아, 보너스라고 안 그러죠. 용돈을 주죠. 용돈. 설날에 에, 세뱃돈 주죠. 세뱃돈. 이런 것들 모아놓은 어린이들 많이 있을 거예요. 요즘 뭐 경제 에, 구조가 괜찮아서 아, 저 아들, 아들, 딸 귀하잖아요. 아들, 딸이 요즘 귀해요. 다자녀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한 명이나 두 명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용돈 듬뿍듬뿍 쥐어준다고요. 그러면 여기 또 통장에 돈이 좀 많을 거예요. 이 통장을 거기다가 은행에다 섞일 필요 없어요. 이 계좌를 만들어줘요. 증권 계좌를 만들어줘. 증권 교육도 시키고 나중에 가서는 이 선물을 한번 꺼내보는 거예요. 중간쯤 가다가 이만큼 올라가면 한번 꺼내서 야, 얘야, 얘 할아버지가 또는 아빠가 엄마가 아, 할매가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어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네.
선물입니다. 자, 이마트는요. 여러분들 마트에는 장보러 잘 다닙니다. 아, 마트에는 장보러 잘 다니는데 주식에 대해서는 신경을 별로 안 썼을 거예요. 근데 생활 밀접형이라고 여러분들 요즘 그 이마트 얼마 전에 꽃게 뭐 반값 처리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아주 대단한 마케팅을 갖다가 잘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생활 밀착형 주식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예전에 삼십이만 원 주고 사라 그럴 때는 엄청나게 잘 샀어요. 사람들이.
삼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도 사라 그러면 잘 샀어. 근데 지금 와서 사라 그러면 안 사. 왜? 국민 고통주. 무슨 얘기냐? 옆에 있는 사람 한 집 걸러 한 집 걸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아이고야 나 이마트 들어갔다 죽었어. 이런 얘기만 들리거든. 그럴 때가 매수 시점이야. 어, 남들이 다 죽었다고 할 때 그때가 매수 시점이라고. 삼십이만 원짜리가 폭락을 해갖고 비쌀 때 사지 말고 쌀 때 사라는 얘기야. 얼마까지 떨어졌냐? 오만 사천팔백 원까지 떨어졌어. 그러면 삼십이만 원짜리가 오, 여러분들 삼십만 원 돈 갖고 있다 오만 원밖에 안 남아봐. 얼마나 그 강도 당한 것 같고 느낌이 황량하잖아요. 예, 그죠? 이제, 이제 다 나왔어.
네네.
여기 보면은 하향 추세대 저항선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하향 추세대 저항선. 이게 하향 추세대예요. 이게 하향 추세인데 그 하향 추세대 돌파를 지금 시도했어요. 시도 중인데 돌파했어. 내 눈에는 실, 돌파한 것으로 보여져. 절대 저평가주의 바닥권이 완성이 됐어요. 거기에서 이제 상승 전환을 하는 거거든. 뭐 내가 여기다가 천 원을 더 주고 사고 이천 원을 더 주고 사, 산다고 해서 잘못될 거 하나도 없어. 이건. 아이들 계좌로 한번 사주시면 내가 보는 목표치가 일단은 여기거든요. 이거보다 넘어갈 건데 더 넘어가면 여러분들 놀랄 건데 일단은 여기까지 보여요. 이게 이가 얼마냐면 십오만 원이에요. 일단 단기로는 십만 원 보자고요. 십만 원. 네. 그래서 일단은 이 지, 지금 가격대 자체가 육만 오천 원 선에 있으니까 십만 원만 가도 땡 잡은 거야. 쉽게 얘기해서 땡 잡은 거. 그죠?
네네.
절대 저평가니까 낙폭과대 됐어. 그러면 야, 제일 질문 하나를 꼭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야, 내가 바닥권이라고 샀는데 이전에도 이 사람들이 바닥권에 샀다가 물렸을 거 아니냐? 나도 또 똑같은 꼴 나면 어떡하냐? 이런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염려 붙들어 매. 그거는 염려 붙들어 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다 이유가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선물 드리는 거지. 네. 시간 싸움은 단 걸려요. 이걸 사놓고 여러분들 하루 이틀 만에 뭐 이삼 일 만에 큰 수익 보겠다고 욕심 부리면 안 되고 아이들 계좌로 사주라 그랬잖아. 저축, 저축 뜬다 생각하고 사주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 목표치까지는 기본적으로 볼 수 있다고. 응. 그 개념을 생각해 두시라. 일단 추세가 절대저평가 바닥권 완성하고 돌파를 시도 중인데 돌파한 것으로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자, 그럼 일봉을 한번 볼게요. 오, 쌩쌩합니다. 근데 일봉에 속지 맙시다. 요거 하나의 봉 하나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이에요.
음.
다른 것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오늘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어요. 오늘이. 그러니까 거의 하루에 오르는 폭이 일 퍼센트도 채 안 돼. 그렇게 올라가는 걸 우리는 무슨 상승이라고 그러냐면 야금이 상승 그래요. 야금이. 야금, 야금, 야금 조금씩 올라간다고 그래서 야금이 상승이라고 그래요. 근데 야금이 상승하는 종목이 무엇보다도 좋아요. 장이 흔들거려도 안 올라, 아, 안 떨어져.
장이 떨어져도 안 떨어진다고 웬만하면. 그러니까 야금야금 상승하다가 어느 날 팡팡 하고 뭐가 나오냐면 팡파레가 나오기도 해요. 팡파레. 팡파레 상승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야금이 패턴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다가 이 전고점까지 돌파를 했죠. 네, 전고점 돌, 돌파를 했죠. 칠만 원의 저항선이 일봉상이 있는데요. 그 전고점 돌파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오늘 사실은 이날도, 이날도 꼬리 잡기를 했거든요. 네? 연속으로 고급방도 하고 기본방도 했는데 이게 돌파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아쉬운 거야. 항상 그렇잖아요. 낚시꾼들이 낚시하다가 놓쳐버리면 대어를 놓쳤다고 그러잖아요. 똑같은 얘기가 나올 거예요. 나중에 이 종목이 십오만 원 정도 가면 아 그때 김 영구 대표가 이거 십오만 원 간다고 애들한테 사주라 그랬는데 계좌 터서 그 얘기가 나올 거라고. 그 정도로 믿을 만한 종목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네.
자, 이마트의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마트의 실적을 보니까 흑자 전환이 됐어요. 어, 이십삼 년에는 사백육십구억 원의 적자가 분명히 났었거든요.
네.
원래 평균적으로는 천삼백억, 천오백억, 잘 될 때는 뭐 삼천억까지 영업이익이 나오던 기업인데 이십삼 년에는 적자가 났어요. 이게 여러분들 테무라든가 알리 이런 내용들 아시죠? 여기에서 전방위적으로 뭐 공략을 하다 보니까 우리 전 국민의 한 오분의 일 정도는 다 여기 들어갔을걸요? 테마, 뭐 테무, 뭐 이렇게 알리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쪽을 이용하다 보면 워낙 싸요. 진짜 엄청나게 싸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을 뺏기다 보니까 시장에서 좀 뺏겼어요. 그러다 보니 여기서 적자가 딱 나타났죠. 그런데 요번에, 요로, 요번에 위메프 사태의 제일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쪽에서 흡수를 많이 하고 있다는 수혜 쪽에 대한 개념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날 이천이십이 년 그 코로나 활성화되던 시점보다 훨씬 더 좋아지는 영업 구조를 갖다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개념이면 벌써 요번 삼 분기에 벌써 천억을 넘었어요. 그래서 이메타는 흑자 전환이 확실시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근데 주가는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져서 완전 바닥권에 있었죠. 그러면 시, 실적은 이십삼 년에 적자 나왔으니까 떨어졌다 쳐. 이십사 년에 완전히 흑자로 전환이 되는데 여기 있으면 될까요? 최소한대로 반등을 해줘야죠. 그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외국인들도 한 십팔 퍼센트 정도는 들고 있어요. 문제는 여기를 잘 봐주세요. 어? 시가총액이 요거밖에 안 돼? 하기야 많이 떨어졌으니까 일조 칠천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마트를 누가 매수하고 있어요? 외국인은 팔고 있고요. 아, 육 일째 팔고 있어요. 기관들은 나 몰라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요즘 뭐 비도 조금 내렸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계속 하고 있어요. 연기금들이. 왜? 왜?
싸니까. 여기까지 떨어진 저, 절대 저평가주는 없거든. 그러니까 한 달 내내 이상 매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때요? 안, 안 올라갔어, 사실은. 안 올라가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이제 올라가는 거라고.
음.
매집을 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기관들이. 그 개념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이, 이분들이, 기관들이 매집할 동안 주가는 안 움직였어. 그러다가 조금 움직이고 쏘기명 줬다가 팔월 오일 날 폭락한 다음에 계속 움직이는 거야. 이런 매집은요, 중장기적인 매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믿을만 해요. 제가 좀 정리를 해놓은 건데, 이마트의 기업 분석에서는 부동산 쪽의 시가가 한 십오조 이상, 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시총은 일조 칠천억이에요. 그럼 몇 배 나는 거예요? 열, 한 일곱 배, 여덟 배 정도는 차이 나는 거 아닙니까? 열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부동산 가치에 비해서 주가는 전혀 반영이 안 됐어요, 이거는. 그다음에 부동산 유동화 프로젝트라고 해서 지금 진행을 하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뭘 하고 있어요? 땅 사서 이마트를 세우잖아요. 그럼 이마트에 있는 땅과 요걸 팔아요. 팔아서 여기 재임대를 해요. 자기가 하던 자리니까 영업권이 형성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sale and leaseback이라고 그래요. 매각 후에 재임대를 하는 거예요. 요런 방식으로 해서 돈을 마련을 하는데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어, 또 장충동 부지를 비롯해서 본사, 성수동에 있는 본사 건물 있죠. 이거 크래프톤과 미래에셋에다가 아, 매, 매각을 갖다가 하면서 또 일조 원을 마련해. 계속 돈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sale and leaseback을 갖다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뭐 아까 월봉 패턴 보셨고, 주봉, 아, 월봉은 안 봤지. 주봉 패턴 보셨고, 계속해서 바닥권에서 이제 절대저평가 국면에 들어왔다. 그러니까 자기 가치보다도 현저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절대저평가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점들 참고를 해주시고, 여기에 보면, 예, 기관, 기관과 연기금들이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얘기고, 어, 매출 이어지고 있는 내용들, 역대 최저가 찍고 반등, 증권가 전망은 엇갈려요. 그런데다가 국민 고통주이기 때문에 아무도 살려고 안 해요. 이런 것들이 개미의 늪이라고 표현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쪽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또 한 가지, 배당도 있어요. 네. 사월 달에 배당 요번에 받은 게 만 사천 원입니다. 뭐 적금 이자치고는 괜찮지 않을까요? 저축 이자치고는.
음.
그래서 배당까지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선물을 주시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마트 설명을 마치도록 합니다.
네.
다음에 이차 전지의 변화가 있어서 이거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었어요. 자, 이차 전지 대형 대장주 엘지엔솔. 중소형주들이 아닙니다. 대형 대장주입니다. 엘지엔솔. 자, 엘지엔솔 그 전까지는 제가 엘지엔솔 쳐다보지 말라 그랬어요. 예? 기억하시죠?
네네.
아, 쳐다볼 필요가 없다. 그런데 추세에 뭔가 변화를 줘야 된다 그랬는데 이거 보세요. 하락 추세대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형성됐죠. 근데 이 하락 추세대를 돌파를 했어요. 예? 저항선을 완전히 돌파를 했어요. 이거를.
음.
아, 나는 가겠다라는 신호를 준 거예요. 그러면 느리지만, 대형주라서 느리지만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전환된 게 눈에 보여요.
그래서 여기가 씨, 디, 에프까지 목표치를 정해놨는데 이게 좀 중장기 그 수익, 수익 예, 예상 목표치일 뿐이지 초단기나 뭐 단기나 뭐 이런 거 스윙이나 이런 개념 아닙니다. 어쨌든 바닥권에서 중요한 게 돌파 성공을 했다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네, 다음이요. 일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왔어요. 아까 그 이마트 보듯이 아주 잘 올라왔죠. 쭉쭉쭉 뻗어서 올라오죠. 수급이 받쳐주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자, 한번 볼게요. 외국인들 보십시오. 쫙 매수한 거 보일 거예요. 연기금도 쭉 매수한 게 보일 거고요. 이 엘지엔솔은 외국인과 연기금만 매수해요. 비싼 종목이다 보니까 음, 다른 쪽에서는 잘 입질이 없는데 예, 개미들도 잘 매수를 못하죠. 개미들은 올라왔다 치니까 아이고 지겨웠다 그러면서 매도하는 게 보이죠. 근데 이 순간에 매도 안 합니다. 이들은 계속 잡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이제부터 매수를 하겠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엘지엔솔은 이제 제가 목표치를 여기다 정해드린 만큼 어, 물렸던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가지고 올라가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뭐 이거 단기로 보고 매수한 거 아닌지, 매, 저, 매수했다가 걸려갖고서 물려있는 거지 단기로 보고 지금부터 매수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개념에 좋고 보유한 분들은 보유, 예, 좀 더 기다리고 그 다음에 예, 매수할 분들은 지금부터 매수 관점으로 진입. 그래서 나 차, 차분히 씨, 디, 이까지 목표치 보면서 분할 매도를 해도 좋고 그렇습니다. 근데 같은 대형주인데 신호가 안 들어온 포스코홀딩스, 이건 아직 조금 안 돼요. 아, 이거는 좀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수급이 좀 약해요. 수급이 들어오다 말죠. 뜨문뜨문 들어오다가 말아요. 외국인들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입질이 좀 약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시점에 들어오면 내가 여기서 선을 하나 걸어, 걸어, 그려드렸는데 봐봐. 주봉상 이걸 돌파해야 되는데 돌파를 못하고 지금 여기 깐닥깐닥 그 선에 서 있어. 만약에 엘지엔솔처럼 빵 하고 올라온다. 삼십오만 원 이상으로 올라오면서 빵 하고 양봉이 하나 생긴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추세 전환이 된 거죠. 하락 추세의 저항선을 돌파한 거니까 그때부터는 매수 관점으로 생각을 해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네.
그래서 오늘은 분석할 종목들이 선물 포함해서 이마트 선물 포함해서 포스코 홀딩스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요거는 우리 현우, 현우 차장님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팔방미인주를 계속 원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꼭 알림 설정하셔야 좋은 내용들을 또 비밀리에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비밀리는 SBS Biz 증권 채널에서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자, 아,
<laughs> 네,
네, 팔방미인 이십입니다. 아, 스무 번째 시간이 됐네요. 벌써. 어우, 시간이 빨리 갑니다. 자, 이번에는 스무 번째 종목으로 코웨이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코웨이 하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 비티에스가 또 선전도 하고 그래갖고 다들 아실 건데, 아이콘 정수기 뭐, 어, 아이콘 저 얼음 정수기가 그렇게 또 탐이 났죠? 네. 최대 백만 원, 이게 뭐냐면 선납금 납부하면 렌탈료를 최대 할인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렌탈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최강자예요. 최강자. 이만한, 예, 이벤트를 하는 데도 없고요. 이만큼 또 관리를 잘하는 데도 없어요. 요거 탐나지 않습니까? 안마의자입니다. 요즘 새롭게 만들어냈죠.
그러니까요. 예쁘더라고요.
바디프렌드밖에 없었던 시장에, 예, 안마의자를 만들어냈어요. 예, 그게 비렉스라고 해갖고 안마의자를 만들어냈는데 이게 잘 팔린답니다. 예, 이건 또, 어, 바디프렌드처럼 생기긴 생겼네요. 그죠? 예. 자, 아무튼 이런 청정기를 비롯해서 비데, 뭐 연수기까지 포함해서 여러, 여러 섹터로 나뉘게 됩니다. 공기청정기 잘 팔리죠. 여기 보면은 바이도 이런 내용들까지도 만들어냅니다. 아무튼 가전 쪽에서 특히나 이쪽으로, 어, 그리고 또 이 침대 매트리스 뭐 이런 것들도 다 그, 어, 에이에스 겸 렌탈을 해주면서 또 청소도 해주고 그런 까지 다 하더라고요. 그 코웨이의 내용을 보면 저 이게 마음에 들어요.
네.
자, 코웨이는 아, 총 렌탈 고객이 천만 계정을 갖다가 돌파했어요, 이번에. 근데 여기 보면 국내가 육백오십오만 명이에요. 그 다음에 해외에 삼백사십오만 명이 렌탈 계정을 확보를 하고 있어요. 글로벌 시장의 렌탈 일 위에 그, 그 계정수 확인해 보면 삼십사 퍼센트예요. 삼십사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 유연한 구축 구조를 갖다 구축하고 있고요. 해외 산업도 좋아지고 있어요. 코웨이의 렌탈 고객의 총 계정수 추이가 나가고 있는데요. 추이가 나가고 있는데, 어, 이 오십만 명이던 이천 년 시절에서 지금 이십 년이 지났거든요. 천만 계정이 됐어요. 오백만, 오백만 명까지 가는데 오십만에서 오백 명까지 가는데 십 년 걸렸거든요. 이제 요 십 년 조금 넘게 걸릴 동안 이게 더블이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천백억이에요. 어, 자, 삼, 어, 프로테이지는 팔 점 팔 퍼센트로 요 정도 증가하지만 이 렌탈 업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증가를 많이 한 것으로 보여져요. 자, 그러면 여기에 코웨이의 바로 뭐를?
실적.
기업 내용을 한번 봐야죠.
아.
자, 자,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삼조 육천억이던, 아, 이십일 년도에 그 매출액이 사조 삼천억으로 바뀌고요. 영업이익이 육천사백억이었었는데 팔천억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렌탈 업계의 일이다 보니까 꾸준하게 우성장을 하고, 우, 우상향으로, 어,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부채 비율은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돈 버는 회사다 보니까 자본 유보율이 육천구백 퍼센트나 됩니다. 자본, 돈 많이 쌓아놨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근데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네.
진짜 중요한 거. 여러분들도 보유, 이런 종목들을 보면서, 아, 보지 못하는 것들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런 거예요. 외국인 지분율.
음.
칠천삼백만 주가 상장 주식인데 이 중에, 예, 육십 퍼센트가 외국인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칠십삼 퍼센트, 칠천삼백만 주의 칠십삼 퍼센트가 유동 물량인데 유동 물량의 육십 퍼센트가 뭘로 잡혀 있어요? 외국인들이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외국인들이 그만큼 좋아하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유통 물량은 굉장히 없는 거예요. 자, 그런 식의 개념이 보여진다. 자, 그러면 코웨이를 여기 한번 외국인들이 많이 지분 잡아놨다 그랬죠? 이 떨어지는 와중에도 자, 여기 보면 쌍바닥이 보여요. 아, 요거 사만 원 선에서 쌍바닥 만들어놨구나. 주봉상이에요, 주봉상.
네.
쌍바닥 말, 그동안 계속 떨어졌어. 아니, 실적은 좋은데 주가는 왜 떨어지냐고. 그런데 쌍바닥을 만들어 놓더니 이제 우상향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실적을 소위 주식의 그 가격의 주가의 바로미터라고 보면 돼요. 바로미터. 네. 그러니까 이 실적 좋은 종목이 여기까지 와 있는 것만 해도 신기한 거예요. 여기까지 떨어진 것만 해도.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떨어질 때는 제가 여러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상승을 해서 전환 자체를 해갖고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 생기면 여러분들에게 얘기하죠. 바로 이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주봉상으로 상승 전환할 수 있고 칠만 원의 고점 돌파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은 육만 오천 원 선에서 일봉상 보면 전고점 수준에 와 있죠. 오늘도 꼬리 달기를 했는데, 자, 이런 종목이 결국 상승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종목입니다. 적정 매수가는 육만 칠천 원 선 전후, 아, 육만 삼천 원 백 원 선 사이까지 매수고요.
네.
추가 하락하면 육만 원까지 그냥 줍줍 하시면 됩니다. 육만 원 사이까지는 줍줍. 단기 목표치는 칠만 원, 칠만 이천 원. 그다음에 수익 목표치는 칠만 오천 원과 돌파, 단기기 목표치가 팔만 원과 구만 원까지 볼 수 있어요. 여유를 잡고 차분히 매수하면 좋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음.
손절가는 오만 이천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웨이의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투자하세요. 김영구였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도 어, 좋은 종목 진단과 선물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